아, 그 정도로 미워할 순 없지.
외국 애들?
어.
아, 외국 애들.
아, 그냥 나 누구, 그렇게 누구, <laughs> 얘기를 하라고.
있어, 있어.
얘기를 해주세요, 프로님.
수잔, 수잔, 수잔.
수잔
수잔 페테르센.
수잔 페테르센.
페터슨!
어.
안 맞아?
나는 크리스티커.
아.
걔는 막 이렇게 이제 일본에서 만나면 우리 이렇게 한단 말이야. 뭐, hi, 뭐, I'm Choi 이러면서 뭐, 반갑다 뭐 이러잖아.
어.
그러면은 걔는 오케이 이러고 지 혼자 드라이브 치고
응.
아, 누가 수잔 페테르센?
아, 크리스티커, 크리스티커.
아니 크리스티커 걸어.
크리스티커.
그리고 뭐 원래 그린에 딱 올라가면은 비슷한 거리로 가면은 너 아니면 you first 뭐 내가 먼저 칠까 뭐 물어보잖아.
예. 음.
걔는 그냥 물어보지도 않고 지 혼자 그냥 쳐.
어, 진짜?
어, 어.
싸가지가 없네.
그거예요, 좀.
그러잖아 걔.
아, 그거는 최프로님 뿐만이 아니라 모든 한국 선수들이 공감하는, 아, 예.
모든 그러니까 그런 애들 뭐 에티켓 없는 사람들 싫고 스윙 안 좋은 애들 싫고 그리고 뭐 솔직히 동반자잖아요.
어, 어,
그 날만은 그냥 뭐 가면서 뭐 요즘 어떠니 뭐 어때 뭐 성적 좋아 뭐 요즘 어디 살아 뭐 어디 살아 너 뭐 뭐해 뭐 이런 거 물어볼 수 있는데 걔는 그냥 지 캐디랑만 얘기해.
어, 음, 어, 그렇지. 네네.
근데 한국 선수들도 그런 애들이 있어요.
아,
계속 캐디 옆에만 이렇게 쫄쫄쫄쫄 붙어 다니면서 말 안 하고 뭐
예.
무서워서 그런 건 아니죠?
너 어? 그럴까? 무서워서 그럴까?
무서워서 그런 거겠지.
그래, 무서워.
아까 그러셨잖아요. 저, 여기, 우리 어린 프로들한테, 니네 내 옆에 안 오니?
아, 그렇지. 니네가 그러셨죠.
내 옆에서 냄새 나니? 이러더라고. 애들이 무서워서 못 가는데, 어.
수잔 페테르센은 어때요?
수잔은 걔는 막
걔는 뭐 말할 것도 없어. 걔 넘버원이 넘버.
아, 진짜 넘버원?
그래?
어떤 식으로?
빈심 겁나해, 빈심.
걔가 내 옆집이거든요.
어.
내 옆집이야.
아, 이웃사촌이네!
어, neighbor, neighbor.
어, 네이버, 아, 네이버 아닌가요? 네이버 아니고.
Neighbor.
네네, 네이버. 네.
아이고.
Neighbor라고 해.
네, 네이버. 네.
Neighbor인데 얘가 뭐랬냐면 내가 이제 집을 팔았단 말이에요. 집을 팔았어. 그래서
야, 수잔 걔 아우디 그거잖아. 창문 깨진 거 아니야? 첫날? 리드베터 거기 차 갖고 들어오다가 드라이브 막 공 맞아가지고 유리창 날라갔잖아.
쌤통이야.
<laughs> 쌤통이네.
응.
근데 네이버인데.
팔았다.
아, 네이버인데.
Neighbor인데 집을 팔았어.
어, 집을 팔았어. 예.
그래서 이제 중국 골프 치는 남자애가 우리 집에 샀단 말이에요.
음, 음,
그래서 나한테 집 팔았니?
음, 음,
그래서 팔았다. 누가 샀니? 그래서 중국 남자애가 샀다.
음.
그랬더니 뭐래?
뭐래?
욕을.
욕을 해?
아니, 그러니까 또 F Asian.
어, 어. <laughs> 아, 아, 그랬다고?
어. 어?
아, 진짜로?
아, oh my.
어. 그게 있구나.
와.
F.
어, 싸가지 없어.
어. 그래서 내가 진짜 저 밟아주고.
이거잖아. 삐 Asia again?
<laughs> 밟아 죽일년!
이거잖아.
어.
밟아 죽일년.
Fucking Asian again?
아.
또 아시안 사람 샀어? 이거잖아.
대박.
어.
아, 그런 게 있구나.
그러니까 그거를 지캐디한테 얘기했어.
수잔 노르웨이.
근데
어.
어.
내 바로 옆에 있는데 나 뽕부셔 샀는데.
어.
아, 저걸 그냥 왜 지르냐.
너 뭐라 그랬어?
어?
너 뭐라 그랬냐고. 뭐라 해버려야지.
와, 그건 진짜 열받는다.
그래서 그거를 줄리미스터랑 이렇게 밥 먹을 때 막 얘기했지.
네. 음.
그랬더니 걔는 그냥 그거라고.
별로 친구들이 없나 봐요.
이래버려.
수잔 주위에는.
누구랑 친해요? 그 수잔 씨.
크리스티커랑 수잔이랑 친한 거 아닌가요?
난 걔네 둘이 싸우는 거 보고 싶어.
<laughs>
볼만할 것 같아.
걔네들은 친구란 개념이 없어, 그냥.
예, 규정이 잘 적응하고 있어.
어.
너무 착해.
규정이, 백규정이랑, 착해요?
어.
뭘 착해.
응.
뭐, 그때 고양이 어떻게 됐어?
고양이 뭐야?
왜 업데이트를 안 해주냐? 유선형이 전화를 안 해가지고.